새봄, 새로운 희망으로 출발하는 농촌. 하지만 현실은 인구 감소로 일손이 부족하고 고령화로 인해 농가 소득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 날이 갈수록 농부들의 고민은 깊어갑니다.
몸소 움직여야 일 하나하나가 이루어지니까 모든 게 힘들죠. 품삯을 주고 품을 사야 되는데 품 사기도 어려워요. 품이 없어요.
다른 사람한테 주면은 자기 들어오는 소득이 원체 적으니까 좀 어려움이 많죠.
농부들의 고민을 해결하고 우리 농촌의 경쟁력을 높이는 벼 직파 재배에 대해 알아봅니다. 경기도의 곡창지대로 꼽히는 화성시. 5월을 맞아 본격적인 벼농사가 시작되었는데요. 이 지역에서는 못자리를 옮겨 심는 대신 볍씨를 논에 직접 뿌리는 직파 재배가 늘었답니다.
형님이 평택에서 농사를 좀 많이 하시는데 거기도 직파 재배를 하더라고요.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처음에는 참 두려움이 많았었어요. 작년도 같은 경우에 소출이 일반 이양모 낸 것보다 배출이 좋았어요.
벼 직파 재배는 못자리 과정을 거치지 않고 볍씨를 직접 논에 뿌려 벼를 재배합니다. 싹을 틔운 후 바로 파종하기 때문에 육묘 관리를 한 뒤 논에 옮겨 심는 이양 재배보다 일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생산 비용도 감소한답니다.
편한 거는 뭐 노동력 절감이 되겠고요. 경비 차원에서 절반 정도의 경비밖에 안 들어가니까 이제 직파로 자꾸 이렇게 선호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벼 직파 재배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까요? 무논 전파는 기존 직파의 단점은 보완하고 기계 이양의 장점은 결합한 농법입니다. 파종 8일 전, 소금물에 종자를 넣어 부실한 종자를 걸러내는 종자 선별을 하고 발아기에 종자 소독약을 넣고 온도를 맞춰 48시간 동안 소독해줍니다. 소독약을 잘 씻어낸 후 발아기에서 100시간 정도 침종하는 과정을 거친 다음 발아를 확인합니다. 최적 발아된 종자싹 길이는 1에서 2mm입니다.
마지막으로 종자를 건조시키는데요. 손에 붙지 않을 정도가 알맞은 건조 상태입니다. 파종 하루 전 물을 빼고 종자를 균일하게 전파하는 파종을 실시한 뒤 물 관리를 꼼꼼히 해줍니다. 이후 벼가 자라는 생육 관리는 기계 이양 재배와 동일합니다. 최근 벼 직파 재배는 부족한 노동력을 해소하고 생산 비용을 줄여주는 우리 농촌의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가 못자리에 대한 인력 부족이었었습니다. 그래서 2014년부터 준비를 해서 2015년부터 추진을 해서 지금 약 전체 농지의 10% 정도를 직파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무논 전파를 이용한 벼 직파 재배는 기계 이양보다 노동시간이 23%, 생산 비용은 10% 정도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병충해 발생이 억제되는 등 농촌 경쟁력 향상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직파재배 확대 및 활성화를 위해 노력한 결과 참여 농협이 2014년에 9개 농협으로 출발하였으나 올해는 169개 농협까지 증가하였습니다. 재배 면적도 금년에 11,000헥타르까지 대폭 늘어났습니다. 올해에도 직파재배를 활성화시켜서 농업인 영농비 절감을 통해 농가소득 5천만 원 달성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령화와 인구 감소로 생기를 잃어가는 우리의 농촌. 벼 직파 재배로 농촌의 새 시대, 새 희망을 만들어갑니다.